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리는 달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영양가가 높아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는 식재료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달걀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의외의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달걀을 어떻게 드시나요? 프라이, 삶은 달걀, 스크램블, 찜 등 그 조리법도 무궁무진하죠. 든든한 아침 식사부터 다이어트 식단까지 달걀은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능 식재료처럼 보이는 달걀에도 궁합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특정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거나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심지어는 독성 물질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음식은 우리가 흔히 달걀과 함께 먹었을 법한 것들인데요. 이 조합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앞으로는 달걀을 더 현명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 다섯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감 소화 불량 및 식중독 위험 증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달걀과 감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대표적인 조합 중 하나입니다. 소화불량 유발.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탄닌 성분은 달걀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응고 현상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이렇게 응고된 단백질은 소화효소의 작용을 방해하여 소화불량을 유발하고 심하면 위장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식중독 위험. 특히 상한 달걀이나 완전히 익히지 않은 달걀과 감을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기 내에서 좋지 않은 화학 반응을 일으켜 급성 위장염이나 식중독을 유발할 위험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하면 구토, 설사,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체 꿀팁: 달걀을 드신 후에는 최소 이십삼 시간의 간격을 두고 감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바나나 소화 부담 및 더부룩함 유발. 건강식이라고 생각하고 달걀과 바나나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특히 운동 후 식단으로 이 조합을 선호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 조합 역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화 부담. 바나나는 당분 함량이 높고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입니다. 반면 달걀은 고단백 식품이죠. 이 둘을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과정에서 서로 다른 효소들이 필요하며 특히 위장이 약한 사람은 소화 부담을 느끼기 쉽습니다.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동시에 소화될 때 소화 시간이 길어지고 가스가 발생하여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영양소 흡수 방해. 일부에서는 바나나에 함유된 특정 성분이 달걀 속 단백질이나 철분 등 특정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아직 명확한 연구 결과가 충분하지는 않지만 소화 부담 측면에서 권장되지 않는 조합입니다. 대체 꿀팁. 바나나를 드실 때는 달걀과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달걀을 드셨다면 간식으로 바나나를 드시는 식이죠. 삼. 약, 특히 소염제 간 기능 저하 및 부작용 증가. 달걀과 약을 함께 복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열 진통제나 소염제 등의 약물과 달걀의 특정 성분이 만나면 간에 부담을 주거나 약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간 기능 저하. 달걀은 고단백 식품으로 특히 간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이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간에서 대사되는 약물까지 함께 복용하면 간 기능 저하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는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약물이 많습니다. 약효 변화 및 부작용. 달걀의 단백질이 약물의 흡수율을 변화시키거나 약물과의 상호작용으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약은 반드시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대체 꿀팁. 약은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달걀을 포함한 모든 음식물 섭취 후 약 복용은 최소 삼십 분 일 시간 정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약사 또는 의사와 상의하는 것입니다. 사. 두유 및 콩류 소화 불량 및 영양소 흡수 방해. 달걀과 두유 또는 콩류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트립신 저해제. 콩류에는 트립신 저해제라는 성분이 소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단백질 소화를 돕는 효소인 트립신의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달걀 역시 고단백 식품이기 때문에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 소화 효율이 떨어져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스 발생. 콩류는 소화 과정에서 가스를 많이 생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달걀의 단백질이 더해지면 장내에서 더 많은 가스가 발생하여 복부 팽만감이나 더부룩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체 꿀팁. 콩류는 충분히 익혀서 드시면 트립신 저해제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지만 소화가 민감한 분이라면 달걀과 두유를 함께 마시기보다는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설탕. 과도한 설탕 첨가, 영양소 손실 및 소화방해. 달걀말이나 달걀찜에 설탕을 과도하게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맛을 좋아하더라도 설탕을 많이 넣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소 손실. 달걀의 중요한 성분 중 하나인 아미노산 라이신은 설탕과 함께 고온에서 조리될 경우 당화 반응을 일으켜 영양 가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반응은 특히 아침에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인 달걀의 효능을 저해합니다.
소화방해. 과도한 설탕은 위장 운동을 둔화시키고 소화효소의 작용을 방해하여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을 급격히 높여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대체 꿀팁. 달걀 요리를 할 때는 설탕 대신 소량의 소금으로 간을 하거나 채소, 당근, 양파 등을 넣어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완전 식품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의외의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감, 바나나, 약특히 소염제, 두유 및 콩류, 그리고 과도한 설탕이었습니다. 이 음식들은 달걀과의 상호작용으로 소화불량을 일으키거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고 심지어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정보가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여 현명하게 달걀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걀은 여전히 우리에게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다만 어떤 음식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도 반대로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바탕으로 앞으로는 더욱 건강하고 맛있는 달걀 요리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